할렐루야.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귀한 예배에 참여하신 온 교회와 가정에 늘 행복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 6장 11절에서 13절 말씀으로 천국 누림을 위한 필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를 설립하면서 우리 교회의 그 신앙의 기조가 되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행복을 만끽하는 길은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극히 아날로그적으로 그 과정을 거쳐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갑자기 예수 믿는다고 하늘에서 행복이라는 보자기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충만을 경험하게 되고 정복을 경험하게 되고 다스림이 이루어져서 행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역사를 체험하는 길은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감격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으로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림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러므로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그렇게 하면 하늘문이 열려서 천국의 환경이 조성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여서 역사가 일어나고 열매가 맺혀지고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사랑과 기쁨으로 통해서 그 감격을 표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영광을 높이게 되고 결국은 그 축복이 유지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뜻이 이루어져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그런 것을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것을 십자가로 통해서 누릴 수 있는 길을 주신 것입니다. 소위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토양이 조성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전 본문의 얘기죠. 그런데 구슬은 깨어야 보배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clears throat> 아무리 좋은 환경이 조성되고 준비가 되고 100번 1000번 뭐 잘 조성되었다 손치더라도 실제로 우리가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내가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토양이 아무리 잘 준비되어도 우리가 그 토양의 열매를 누리지 못한다면, 내가 그 열매를 얻지 못한다면, 내가 그 열매를 맛보지 못한다면, 먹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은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누리기 위해서 필수적인 요건이 무엇인가, 이것을 설명합니다. 이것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시면서 이 원리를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닙니까? 이 의미는 이런 기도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러 오셨기 때문에 기도 응답이 가능하다. 소위 말하면 이게 산상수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러 내가 여기에 왔기 때문에 세상이 변하는데 그 변하는 게 대표적인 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죽었다 깨어나도 천국을 경험할 수 없는 사람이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가 되게 하신 것이 이 산상수훈의 시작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라고, 이렇게 기도함으로 통해서 응답받고, 그러므로 자신의 삶의 현장에 천국을 만끽하는 것입니다. 소위 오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실제적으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떤 믿음의 요건이 필요한지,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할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성도의 호흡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호흡은 생명과 관련이 깊습니다. 밥은 한 시간, 몇 시간 늦춰 먹어도 그렇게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호흡은 5분만 호흡하지 않아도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그런 의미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과정에서 기도는 필수인 것입니다. 기도의 힘이라는 그 책을 지으신 노동혁 목사님은 기도는 성도들의 신앙을 이끌어가는 엔진 역할을 한다. 기도함으로 통해서 힘을 얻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기도와 성령의 사람인 그 앤드루 머레이라는 분은 기도가 어려운 상황을 뛰어넘는 강력한 힘이 있다. 하여튼 기도의 효용성, 기도의 힘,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릎 기도, 삶의 거친 파도를 돌파하는 기도 힘, 이게 제목에서 이미 아주 기도의 강력한 힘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 효과가 있습니까? <clears throat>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없는 것 같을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참 답답할 때가 적지 않은데요. 우리의 그 기도의 효과를 실제로 누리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필수적인 기도가 있다는 것이죠. 기도의 실제적인 응답을 위해서 필수적인 기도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 기도하심으로 통해서 자신의 삶의 현장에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만끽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 누림을 위한 필수 기도는 무엇인가? 천국 누림을 위하여 반드시 기도해야 될 중요한 내용이 무엇인가? 그것은 생명과 용서와 거룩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생명과 용서와 거룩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 실제로 그렇게 기도함으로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응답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수적인 기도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마태복음 6장 11절, 12절, 13절 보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랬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것은 양식은 우리를 위한 것이지 않습니까? 생명을 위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말은 생명이 있어 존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임하고 뜻이 이루어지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그 천국 토양이 준비되었을 때에 그 역사의 현장에, 그 은혜의 현장에, 그 축복의 현장에 내가 살아서 존재하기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누림의 첫 단계인 그 첫 단계의 그 상황이 조성될 때에 그 현장에, 그 축복의 현장에 내가 살아서 존재하는 것, 이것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은혜와 축복의 환경이 조성되는데 그 조성의 그 마무리는 뭐냐? 내가 그 현장에 살아있는 것이죠. 생명을 가지고 그 삶의 현장에서 내가 실제적인 천국 누림을 위하여 그 현장에 내가 살아있어야 된다. 내가 그 축복의 자리에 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용서를 위한 기도라고 했습니다. 용서하는 삶으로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입어야 된다. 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죄사함의 은혜를 입었지 않습니까? 그 죄사함의 은혜가 우리가 용서하는 삶을 통해서 그 죄사함의 은혜가 활성화된다고 얘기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옵시고, 그 사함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천국의 은혜와 축복이 포즈 상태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열매를 위한 결정적인 한방이 바로 이 용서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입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입고 용서하는 삶을 사는 것을 포함하는 것이죠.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실제로 누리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십자가의 은혜를 입어야 되는데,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 효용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용서하는 삶을 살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거룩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에 들어서 악에 빠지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왜요? 이것은 지속을 위한 기도입니다. 열매를 위한 기도가 죄용서함을 위한 기도고, 더 나아가서 그 생명을 위한 기도가 환경, 거기에 내가 존재하는 것, 이런 것을 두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거룩을 유지해서 그 은혜와 축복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룩이 깨지는 방법은 유혹에 빠져서 악을 행하는 것이라고 본문은 설명합니다. 죄사함의 은혜로 거룩을 입어서 천국을 시작한 후에도, 천국을 누리기 시작한 후에도 우리는 유혹과 악을 조심해서 거룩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림의 유지를 위해서 순종의 삶을 또 성령 충만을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거룩이 축복의 유지의 길입니다. 그래서 거룩이 축복이 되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뜻이 이루어지고 영광을 받으시는 그 천국이 도래할 때에, 천국의 환경이 조성되었을 때에 우리가 그 은혜와 축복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그 삶의 현장에, 그 은혜의 현장에, 그 축복의 현장에 살아서 존재해야 되는 것이죠. 죽으면 안 되는 것이죠. 내가 죄사함의 은혜를 입어야 하고 내가 거룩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천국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가 실제로 이제 손에 잡히도록 경험되도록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라고 하는 것이 이 기도의 뜻인 것이죠. 그런데 천국 누림을 위한 이 필수 조건을 다 갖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생명과 용서와 거룩을 지키고 그래서 갖추는 것은 어렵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은 모두가 죄로 통해서, 우리 인생은 모두가 죄로 통해서 죽어버렸지 않습니까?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래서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거예요, 전부 다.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살아있으면서도 죽은 목숨이나 다른 것이 없고요. 그래서 죽어가고 있고, 소위 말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그 인생 여정에 즐비합니다. 현재는 그 코로나19 팬데믹으로 통해서 더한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용서하는 삶은 더 어렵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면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데 큰 부담이 되는 것이죠. 또 거룩을 유지하라고 하는데 그 거룩은 더 어렵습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입고 그 은혜를 유지하는 것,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성령의 인도를 받아 사는 것, 성령 충만한 삶을 산다는 것 굉장히 어렵습니다. 천국의 은혜와 축복은 죄인 말고 의인에게만 주어진 특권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십자가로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 손치더라도 순간 우리의 거룩이 깨어지면 순간 천국의 은혜와 축복은 일시정지가 바로 들어가는 것이죠. 거룩은 천국인 것입니다. 거룩은 인내하고 인내고 희생이고 순종이지만 이게 붙잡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거룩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 뜻을 순종하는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데 왜 지켜야 되느냐? 왜 지키는 것이 중요하냐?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입었지만 구원의 은혜가 지속되기 위해서 순종의 삶이, 그래서 거룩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게 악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능력 밖에 있는 것 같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건을 갖추기도 힘들고 그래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 힘든 것입니다. 우리 혼자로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 한계 밖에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로 통해서 천국 누림을 위해서 이 필수 조건들을 충족시킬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랬습니다. 영원한 양식인 예수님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통해서 우리가 영원히 살게 하신 것이죠. 몸과 피를 흘려주심으로 통해서 우리가 몸을 먹고 생명을 얻고 그 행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마실 수 있도록 피를 제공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사요. 뿐만 아니라 죄사함의 은혜로 통해서 죄사함을 입고 용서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셨던 것이죠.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가는 그 이제 죄사함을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실제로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서, 그래서 죄사함의 은혜를 우리가 입게 하기 위해서 그 죽으러 가는 그 어린 양으로 바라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보라고 했던 것입니다. 에베소 4장 32절 말씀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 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의 은혜를 덧입고 예수를 바라보면서 용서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거룩을 유지하기 위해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거룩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유혹을 이기고 빠지지 않도록 보혜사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충만해서 유혹을 이기고 악을 이기고 거룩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거룩의 삶을 살게 하시고 그러므로 축복을 유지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역사가 일어날 때 그 현장에 우리가 살아있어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시편 23편의 표현을 빌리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생명의 위협의 해를 이기고 살아서 반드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 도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는 시편 23편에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으로 부으셨다. 이 내 잔이 넘치게 한다. 다시 말하면 이게 뭡니까? 열매를 내가 실제로 누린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행복을 실제로 경험하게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을 넘어 영원히 따른다고 했습니다. 평생과 영원히 누림이 지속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나의 삶의 현장에서 능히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과 용서와 거룩, 소위 존재와 은혜와 유지로 통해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계속 지속으로 누리고 계신지요? 그렇다면 축하를 드리고 쭉 평생 영원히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의 은혜와 축복의 환경이 혹시 열리지 않는다면, 축복의 환경이 나만 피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진다면, 소위 주변은 좋은 환경이 조성되었다고 하는데 정작 자신의 환경은 암울해 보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참 말이 안 맞는 말인데요. 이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한다는 것이 뭡니까? 생명을 위한, 존재를 위한 기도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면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라는 말이 이해가 되는 것이죠. 소위 환경 조성의 완성을 위해서 기도. 그 삶이, 그 환경이 조성되고 준비되고 천국이 조성될 때에 그때 내가 거기에 살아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이 살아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약속을 따라 나의 환경 조성을 위해서 내가 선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선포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을 긍정과 축복으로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과 비난과 저주의 말을 버리십시오. 욕쟁이나 말이 거친 사람, 말이 부정적인 사람들을 주변에서 봅니다. 행복하지 못해요. 근데 지금은 괜찮을지라도 점점점 상황이 악화되게 되는 것이죠. 왜요? 말이 상황을 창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축복을 선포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것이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는 중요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소위 나의 삶의 현장에 하늘이 열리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축복의 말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것이 내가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완벽한 준비인 것이죠. 내가 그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의 환경이 열릴 때에 내가 그 자리에 있어서 그 축복의 환경을 열림의 은혜를 내가 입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이 시작되지 않고 열매를 누리는데 문제가 있다면, 소위 일이 성사되려 가도 뭐 다 되었는데도 다 되어 간다고 해서 이제 뭐 열매가 풍성하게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속에서도 뒷심이 부족해서 열매를 맺지 못하다면, 또 그리고 흐지부지가 끝나버린다면 우리는 혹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는지 점검할 필요가 있어. 어떤 객체에 대해서 분노와 미움이 있는지, 그런 마음으로 성령을 거스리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 용서할 의지를 가지고 기도할 필요가 있어. 그 치명적인 원수 관계를 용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용서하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기도할 필요가 있어. 처음에는 축복의 기도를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점점 기도하기 시작하고 기도하는 횟수를 늘려가고 자꾸만 기도하기 시작할 때에 그 대상을 위해서 축복하기 시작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억지로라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진정으로 용서하게 되고 죄사함의 은혜와 축복의 현장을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용서하지 못하면 그 용서받지 못한 사람은 별로 우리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쪽이 악하잖아요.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은 뭐 별로 우리를 염두에 두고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분을 용서하지 못하면 내가 문제가 있어요. 내 삶의 현장에 내가 문제가 있다고요. 여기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대로 우리가 죄사함의 은혜를 실제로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가 십자가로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그것이 장애를 일으켜서 그것이 막혀서 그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원수를 위해서 말씀대로 축복하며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진정으로 우리의 원수를 용서할 때에 그때 비로소 죄사함의 은혜가 콸콸콸 쏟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열리고 얼굴이 미소로 바뀌기 시작하고 천국의 역사가 비로소 경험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 십자가의 은혜가 현저하게 우리에게 역사하사 풍성한 열매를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의 지속의 문제가 있다면 열매와 성과가 나기는 났는데 잠시 나다가 머물다가 사라져버리고 지속의 문제가 있다면 거룩의 문제를 점검하면서 기도할 필요가 있어. 유혹에 빠져 악을 행하지 않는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분별하고 인내하고 순종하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이 분별하고 인내하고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유혹을 이기고 악에 빠지지 않는 것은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왜 성령 충만해야 합니까? 왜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까? 이 거룩을 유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을 유지하지 못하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은혜와 축복이 중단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라는 이 천국은 의인에게만 제공된, 의인에게만 주어지는 그런 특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입고 우리가 죄 사함과 용서를 받았다 손치더라도 우리가 지금 현재 거룩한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면 그 은혜와 축복은 포즈 상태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며 주의 이름으로 몇 가지 부탁을 드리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주기도문을 외우며 기도할 때 이 의미를 음미하면서 기도할 필요가 있어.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그렇게 할 때에 축복의 현장에 내가 살아서 복된 환경 조성이 마무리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이 잘 조성되는데 내가 그 자리에 그 역사의 현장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서 팔팔 살아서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릴 준비를 갖추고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제3의 은혜를 위해서 용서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우리 속에 어떤 사람 용서해야 될 사람이 남아있다는 자체는 불행한 것입니다. 뭐 살다 보면 그 얄미운 사람 넘어서 뭐 아주 심각한 원수관계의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고 하니까 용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라고 하시니까 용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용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분되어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가 명분되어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입었으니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용서해도 되는 것이죠. 용서하는 삶으로 제3의 은혜 열매를 누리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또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 때 우리가 음미해야 될 내용이고, 더 나아가서는 시험과 악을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어찌됐든 순종의 삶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거룩을 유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축복이 중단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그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언제 얼마 동안 기도할 것인가, 이건 중요치 않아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서 뭐 마음대로 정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상황을 고려해서 뭐 적절한, 뭐 짧게도 괜찮아요, 길게도 괜찮아요. 그죠? 너무 길면 일상생활을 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저는 오전에 기도하는 시간을 매일 갖고 있습니다. 시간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1시간 이상을 꼭 기도하고 있어. 근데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나의 불안함, 나의 아픔, 나의 하소연, 나의 답답함을 기도하고 나면 몸은 좀 지치는 것 같아요. 아직도 제가 체력이 문제라서 그런지 아니면 기도라는 자체가 영적 노동이라서 그런지 어쨌든 기도하고 나면 피곤하고 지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 있어. 평안함이 있어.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러니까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의 존재와 용서와 거룩을 위해서 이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어 있다는 확신을 가질 필요가 있어. 이 존재와 죄사함과 거룩으로 통해서 천국을 못 누릴 이유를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완전히 배제시켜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을 필요가 있어. 그리고 우기십시오. 제발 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우기십시오. 십자가의 은혜로 이미 그렇게 되게 돼 있다고 우기십시오. 그렇다고 선포하십시오. 그렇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렇다고 감격하십시오. 감격을 표현하십시오. 이것이 교회의 특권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 온 교회들에게 준 특권이지만 우리 교회가 제일 크게 확신하고 제일 크게 활용하고 가장 큰 축복을 받는 교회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저의 마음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에, 천국의 역사의 현장에 우리가 존재하고, 그래서 열매를 풍성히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 그 열매가 계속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이 볼 때 살아있네 뭐 이런 소리를 들어요. 누리네, 지속되네, 이게 웬일이야, 믿을 수 없다, 뭐 그런 반응을, 부러운 마음으로 그런 반응을 보이는, 그런 찬사를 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교회를 꿈꾸고 있어요. 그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그런 교회를 위해서 최선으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이 천국 누림을 위한 필수 기도를 실행하심으로 통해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만끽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기도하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으로 듣고, 생명을 위해서 또 거룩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용서하라고 하시는 말씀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거룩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여 그 축복의 환경이 열릴 때에 내가 거기에 존재함으로 통해서 생명을 주심으로 통해서 하나님 거기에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내가 실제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실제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만끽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혹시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데 우리가 용서하지 못함으로 통해서 장애가 일어나서 지연되거나 막혀버리지는 않았는지요. 하나님, 용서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에 엉어러져 있는 원수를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도리어 그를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기도할 때 들어주시고 응답하셔서 용서하는 관계가 이루어지도록 도우시고, 특별히 성령으로 늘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통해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늘 거룩이 유지되도록 도우심으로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유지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지속되도록 인도하시고 영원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치료될지어다. 모든 문제는 해결될지어다. 만사가 형통할지어다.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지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높이고 풍성을 누리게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거룩을 위하여, 용서를 위하여, 존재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을 듣고 주기도문을 외울 때마다 이것을 염두에 두며 기도함으로 통해서 그 자리에 존재하고 그 역사 열매를 경험하고 그 역사가 지속되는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는 우리 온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사업 위에, 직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